기도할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님의 고난이 나의 구원의 기쁨과 소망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제 주님의 그 고난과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사월을 맞이할 수 있는 그날이 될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새봄이 찾아왔지만 모두가 다 전염병으로 인하여 침묵하며 고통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감사하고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며 서로 떨어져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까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속히 이 전염병이 물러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마주보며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감사하고 감사. 아버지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전염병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그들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치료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두려움과 공포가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사랑과 많은 환자들 아버지 다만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하나님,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고
주님의 고난이 나의 기쁨이 되고 구원이 되었습니다.
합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구원의 십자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 주님의 그 고난을 기억하면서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위하여 이 땅 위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용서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고난이 반드시 믿음으로 극복할 줄 믿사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껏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다시 한번 회복시켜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자비하신
나를 용서하고 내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게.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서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깊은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추운 겨울이 어느덧 지나가고 따뜻한 새봄이 돌아왔습니다. 굳었던 우리의 마음 문이 활짝 열리지게 하여 주옵시고 움츠렸던 가슴을 펴고 이 봄에는 더욱더 주님께 달려가는 우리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언제나 어려웠습니다. 과거에도 어렵고 현재도 어렵고 또 장차 미래에도 어려운 일들이 많이 다가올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렵다고 믿음을 포기하고 힘들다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다면 그것은 믿음의 삶이 아니요 세상의 불신자와 똑같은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코로나 십구가 무섭고 두렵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반석 되시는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이럴 때일수록 기도하며 믿음으로 지혜롭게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잘 극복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앞으로 이 전염병이 종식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든 온 국민들이 힘을 합하여 이 어려움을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전염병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지금도 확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 모든 온 국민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이 낫기를 기도하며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방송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어려움을 잘 믿음 가운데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것을 향하여 비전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는 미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강하시고 하나님은 능력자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해 하시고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은 믿사오니 임마누엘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무리들이 모여서 간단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이 가운데 확진자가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한 번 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온 국민들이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이 모든 전염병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허락해 주셔서 능히 감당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미 이런 전염병들이 물론 종류는 다르겠지만 어쩌면 과거에는 더, 더 무서운 질병이 있었다니까요. 그때는 약도 없고 감기 한번 걸려도 죽고 폐렴 때문에 죽기도 하고, 그런데 다 우리는 극복했습니다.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 동안 그런 식민 생활도 극복했고 육이오 전쟁도 극복했고 우리가 가난하고 어려운 그런 경제에 낙후된 시대도 극복하면서 살아왔는데 이것이 무슨 큰 대수라고 온 국민들이 두려워하며 교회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어려운 현실에 있다는 것을 바라보면 참 안타깝고 아쉬운 그런 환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려움이 찾아오고 힘든 아픔이 있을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라왔습니까? 종료가 아니에요. 말씀이 이미 종료된 다윗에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지금 환경이 보잘것없고 양을 치고 있는 그런 목동에 보잘것없는 어린 영혼일지라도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어려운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하나님은 나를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집에 내가 영원히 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만 주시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좋은 것만 주시면 약해집니다. 햇빛을 받고 비를 받고 때로는 그 토지의 거칠함 속에서도 싹을 틔워서 열매를 맺는 것이 진정한 열매의 아름다움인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편안하고 쉽고 좋을 때가 믿음의 수준이 아니고 이렇게 전염병으로 힘들어할 때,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여 함께 기도하며 아파할 때 나도 동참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며 내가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한 단계 성숙되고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처음부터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다윗에게 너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도록 너를 인도해 주겠다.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어릴 때에 양을 치면서 들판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한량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늘을 지붕 삼고 그 풀밭을 침대 삼아서 그 추위 속에서 양들 틈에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오늘 이것을 이 현실에 맞게 풀어본다면 코로나십구의 음침한 전염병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공포와 두려움의 해를 염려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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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두렵다, 힘들다, 언제 이것을 벗어나나, 그렇게 절망적인 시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럴 때일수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렸던 그때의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던고, 주일을 지키며 주님께 나왔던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자유로웠으며 행복한 시간이었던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과거에 예전에 주일에 마음껏 예배드렸고 또 내가 편안한 가운데 예배드렸기 때문에 이런 날이 오지 않을 줄 알았잖아요. 주일에 예배 가지 못하고 교회를 가지 못하고 이런 현실에 맞아들였을 때 얼마나 우리들은 그때의 모습이 아름다웠던가를 생각하면서, 아, 이제 우리가 모이고 예배드리고 교회를 섬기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여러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성숙도를 한 단계 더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물론 전염병에 걸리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 어려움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여 기도하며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간구합니다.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이 전염병이 종식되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의 평화와 모든 교회들이 온전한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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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침 햇살 비칠 때 찬란하듯이 주님 얼굴 대할 때 마음 즐겁.
땅. 우리 주님 내 맘에 빛나는 태양, 문 앞에서 머무시는 주님 영접해. 한평생을 주와 함께 살아가리라. 온 세상이 빛없어 캄캄해질 때 뜻과 정성 다 모아 주 영접하자. 마음속에 풍랑이 일어날 때도 믿는 이의 참 소망은 우리 주님뿐. 일생토록 주 섬기며 살아가리라. 어두운 구름 걷히고 해가 빛나듯 모든 죄를 씻으니 기쁨 넘치네. 주의 은혜 맘속에 가득히 받아 생명의 주 늘 모시고 향기가 되어 영광스러운 한 세상을 빛내어. 삼 절 어두운 구름 걷히고 어두운 구름 걷히고 해가 빛나듯 모든 죄를 씻으니 기쁨 넘치네. 주의 은혜 맘속에 가득히 받아 생명의 주 늘 모시고 향기가 되어 영광스러운 한 세상을 빛내어 보자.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윗의 믿음을 본받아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극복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렸사오니 이 예물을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드린 모든 손길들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생애 가운데 가득하게 넘치도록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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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코로나십구 전염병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윗과 같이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소원하는 머릿속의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